아직 아무도 깨어나지 않은 아프리카 부룬디의 새벽. 그 이른 새벽을 깨우는 예배가 있습니다. 전기가 아직 들어오지 않는 선교센터를 비추는 작은 랜턴. 얼굴도 잘 보이지 않는 빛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는 세상 그 어떤 예배보다 뜨겁고 살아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새벽에 시작된 예배는 날이 환하게 밝을 때까지 계속되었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가난한 나라 부룬디 땅을 향한 그들의 기도는 뜨거웠습니다. 그것은 마치 부룬디 땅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같았습니다. 아직 다 완성되지 못한 선교센터 앞을 돌며 부룬디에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안경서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I'm from Korea. Uh, I'm a pastor An.
Mva muri Korea, ni umupasiteri yitwa Ann.
작년부터 부룬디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다가
Uh, since last year, I'm keep praying for the Burundi.
Ah, kuva ku mwaka uheze nagumye sengera Uburundi.
아, 선교사님 계시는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신선교사님 부부가 사역하고 계시는 무제라는 마을은 부룬디에서도 고아와 과부, 한센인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노란 종이를 들고 있는 한센인들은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 대부분 발에 고름이 차 있었고, 이미 어떻게 손 써볼 방법도 없이 심각한 상태의 한센인들도 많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어, 다른 것보다는 우선 어, 뭐 그 한센병 자체가 어, 먹는 거, 또 영양실조로 많이 걸리는 병이니까 어, 뭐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이렇게 영양제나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분들한테 보내주신다면 정말 이분들한테는 예, 병이 정말 뭐 손을 잘라내야 되고 살이 썩어 들어가는 것들을 어, 좀 이렇게 훨씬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 집이가 지금 남편이 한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 년 전에 가장 이 집을 찾았는데 가장 뭐가 해주면 좋겠냐고 물어보니까 지붕을 해주래. 왜냐니까 비가 오면은 자꾸 비가 새서 애들이 잠을 못 잔대. 비가 오면 쏟아지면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그래서 이 집을 오면은 늘 생각나는 게 지붕을 해줬는데 한 보따리 카사바를 어, 준 적이 있었어요. 어, 근데 이 사랑이 반응한다는 게 선교사는 행복해요. <laughs> 어, 아내가 신실한 아내예요. 오늘 이게 성경을 어, 사줬는데 성경을 들고 오네. 어, 안경을 끼고 이제 성경을 읽으려고.
So we this
그렇게 선교사님의 사랑을 입은 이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이제 그들의 기도는 부룬디 땅을 적시는 비처럼 이 땅에 흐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랑의 보혈처럼 부룬디 땅을 향해 흘러갑니다. 어, 지금 올라오면서는 이 분이 그 집을 땅이 없어가지고 이제 산속에 이제 주인이 없는 곳에 산 저 위쪽까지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센인 가정에 왔어요. 이 가정은 어, 산 위에 살고 있고 어, 굉장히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들도 많고 지금 막내 딸입니다. 아, 그런데 제가 삼 년 전에 이 가정을 만났고 어, 참 이 외진 곳에 살아서 마음이 참 아팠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집에 와서 어, 제가 이 양철 지붕을 제일 먼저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 어, 부인이 그때부터 복수에 좀 물이 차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간경화라는 그 병명이었어요. 어, 이 막내 딸이, 어, 굉장히, 어, 안타까워요. 어, 엄마 등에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아장아장 걷고 엄마가 가장 필요할 때, 어, 엄마가 안 계셔서. 근데 이 가정에 그, 어, 부인을 통하여 아이들이 다 믿음생활 잘하고 저 남편도, 어, 저희와 또 아내의 기도를 통해서, 어, 믿음 안에 서게 되고, 아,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잠시고 영원한 소망인 하나님 나라에, 아, 아, 우리 기업이 있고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메마르고 가난한 땅 부룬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계신 이 땅에 여러분의 마음을 심어주세요. 천국을 닮은 이 아이들의 웃음을 꼭 지켜주세요.
마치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동란 때 황폐한 우리나라 모습처럼 이 나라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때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셨듯이 결국 이 부룬디도 수많은 하나님의 참 종들이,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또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오셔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것에 최선을 다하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다면 이 나라도 결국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후에는 하나님의 축복해 주지 않을까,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다.